왜 이리 아니냐? 너희들은 무슨 선물을 장만했니?
아직도 아무 준비가 안 됐습니다.
야, 돼지, 너는?
저도 준비가 안 됐습니다.
그럼 사슴 너는?
저도 준비가 아직 안 됐습니다.
아기 다람쥐, 그럼 너는? 임금님의 말에 거역할 작정이냐? 뭐? 내 말 어기면 어떻게 된다는지 알지? 잡아먹어버릴 테다.
제발 살려주세요. 시작! 그럼 해방한 것이지. 그래, 내가 준비한 선물 뭐냐? 저 밤송이에요.
뭐?
밤이라고?
이까짓나?
졸렸구나. 야, 이 돼지야. 너 좀 가만히 있어. 예수님 드리려고 준비한 건데 널 줄 수 있겠어? 근데 아기 다람쥐야, 겨우 밤송이 하나야? 예. 어떡하나, 정성껏 준비한 내 선물이 너무너무 초라하니 어쩌나, 어떡하나 어떡하나, 부끄러워 어떡하나.
그나저나 우리는 아직 아무 준비도 안 됐으니 이거 어쩌지?
아기 예수 나신 날이 내일 모레인데 금년에는 무슨 선물 갖다 드릴까? 제일 좋은 선물을 드려야 할 텐데 나는 무슨 선물 주님께 드릴까?
먼저 가져온 예물이나 바치어라.
그런데 차마 이것을 바칠 수가 있을까요?
아니, 이건 빈 밤송이 아니야? 주님께 드리겠다고?
그게 아니라 사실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이 밤송이에는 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건 묻지 말아주세요. 다만 저는 그냥 올 수가 없어서 이거라도 주님께 바치러 온 것입니다.
그럼 그렇다고 하니 정성이나 담아보자. 아니, 이게 어찌된 일이냐? 이런 빈 방... 어허, 양심도 가득한 예물이고 그럼 정의는? 아이고, 정의도 가득한 예물이고, 공제는? 아니, 이게 어찌 된 일이냐? 절이 고장 날 리도 없는데. 그럼 봉사는? 봉사도 만점이고, 이제 가장 무거운 차를 올려놓아야겠다. 어서 사랑과 충성의 차를 가져오라. 아하, 이건 중대한 일이다. 이제 최고의 저울도인 희생을 가져오라. 오, 아기 다람쥐야. 아까 내 용서란 걸 용서해다오. 내가 가진 이 빈 지분의 밤송이야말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최고의 선물이다. 아, 내 마음이 이렇게 기쁠 때 우리 주님의 마음은 얼마나 기쁘실까. 그런데 아야, 내가 가진 이 빈 밤송이가 어째서 이렇게 고귀한 예물이 되었는지 그 내력을 말해다오.
주님께 바칠 이 밤송이를 제가 금년에 얻은 첫 밤송이에서 가장 큰 것으로 골라두었습니다. 그래 아까 집으로 가지러 가는데 오다가 저의 원수를 만났습니다. 이 원수는 저의 집에 불을 놓아 늙으신 부모님입니다. 그를 보는 순간 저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너도 주고 네 원수가 목말라 하거든 마시라. 형제가 너에게 잘못하거든 7번씩 70번도 용서해 주어라.
저는 이 말씀이 생각.
이거는 나무로 만드는 향기 나는 거다. 가서 갖다 놔.
언니, 이거 좀 언니. 엄마나 이뻐요?
너무 이잖아.
엄마.
이쪽에 아니야? 이쪽에 해놔. 이게.
엄마 나 귀 좀 봐.
어디?
이거 띄어서 가자.
어.
엄마 이거 봐, 금색 그거야.
목걸이 해, 목에다.
이거 문장. 문장. 언니. That one. 문장 that.
자, 다 됐지?
여보, 여보, 여보 나왔다.
Daddy.
뭐야? 아이고, 이게
당신건 이거 필요도 없는 거야.
아빠.
뭐야? 이게 뭐냐? 애들 팔찌 아닌가 이거?
그거 뭐나 팔찌 아니야.
아니야. 팔찌 아니야. 나 한 번 더 필요.
뭐냐 그러면 이게 좋은 거 같은데 좀. 자, 이거 다 치우세요.
아빠, 근데 거기 스티커도.
가만히 있어.
아빠!
저 한쪽으로 몰아. 저쪽에다 갖다 놔.
아빠!
어?
언니 내 거.
문정이가 제일 좋은 거네.
네. 그 다음 엄마.
그러면은 비장이 하나 더 꺼내겠어요, 제가.
엄마, 내 거. 엄마, 이거 프로츠예요.
자, 섭섭한 사람 손 들어봐.
보자.
이거 줄 테니까.
아!
나,
짱깨꽃이.
이제 가위바위.
아빠.
알았어.
문주야 시작.
알았어.
가위바위보.
뭐?
나갔다. 시작. 가위바위보.
아,
나갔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엄마 거다.
엄마다.
자, 하나, 둘, 셋.
같이. 뭐냐, 뭐냐, 뭐냐.
와우. 제일 좋은 거네.
이게 뭐야?
어머, 목걸이다.
목걸이.
여보, 이게 뭐라 해?
아이고.
Silver.
What work on its head all day?
Plate.
A throwing pin struck in your shoes.
아빠 이거 줘.
Plate.
무슨 종이도 있어.
저거 뭐라고 쓴 거예요?
우리들도.
Silver plated.
Silver plate.
은 도금한 거야.
도금이에요?
아빠.
어?
아빠 여기 종이가 다 있고 여기 다 있어.
도금. 다 있어, 여기.
내 거라.
What do you do if you sit your side laughing?
엄마 이거 하나 가질래요? 엄마 이거 향수 나는 거.
잘 뒀다. 이제 저기다 올려놔.
아빠 향수 나는 거.
그렇구나. 이 냄새나는 나무구나. 향나무.
가질래?
좋지.
아빠 가져. 나 많이 있어. Can I have one? Alright. See? Mom. Thank you.
아이고, 멋있다.
I 아, 맛있다.
야우, 야.
Mommy.
비싼 게 좋긴 좋네.
예.
비싼 게 좋긴 좋아.
문주 이거를 해.
야. 나 이거 빼고.
자, 아이코.
빼고, 옳지. 옳지, 빼고 해야 돼. 이리 줘.
천사 빼고.
천사 빼.
자,
자, 먹자, 여보.
야. 고로케도 있고 막 이건 고로케.
빙이. 어떻게 불을 두 개씩이나 켜놓으면은.
아유, 좀 이따 다시 끌 거야, 조금.
엄마 너무
자, 이거.
너무 어려워.
커 Yes, thank you.
하나씩 먹는 거야?
Thank you.
기도했어? 내가 기도해야 되는 거야.
아, 내가 기도할래.
기도해, 그럼.
아, 기도해, 문장이가.
간단히 해, 간단히. 한번
문장이가 기도해야 돼.
내가 기도할래.
해보세요.
아, 알았어.
해봐.
문장이부터 시작.
예수님 오늘 하루도 잘 지켜 감사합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 내일은 예수님이 탄생하시는 날입니다. 내일까지 꼭 우리가 건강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문경이.
나나나나요. 예수님 오늘은 또 연극을 잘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내일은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날입니다. 그리고 이 기쁜 날에 우리 불쌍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 사람 우리가 헌금한 것으로 그 사람들을 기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탄생하신 기쁜 날을 맞이하여서 슬퍼하는 사람이 없도록 해주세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문주.
문주 안 하는데.
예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문주, 문주 한번 해보셔.
아, 싫어.
간단하게 해. 문다에 가마 간단하게.
야.
싫어, 안 해. 안 해.